맵모드 정규식 0.2 버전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업데이트 내용만 좀 살펴보면은 일단은 희귀몬스터 증가 정규식 안 되던 거 좀 수정을 해놨고, 그리고 좀 크게 변경이 된 게 원하는 맵모드랑 제외할 맵모드 한 번에 정규식 만들어지게끔 만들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수량이랑 무리 규모가 OR 연산이던 게 AND 연산으로 변경됐는데 이 변경점은 이제 같이 좀 보면서 천천히 좀 보도록 하고, 그 전에 일단 기존 사용하는 맵모드 방식만 써도 충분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 봐도 되는 내용이니까 쓰던 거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간단하게 보면은 만약에 알케엔고를 하는데 원하는 모드가 희귀몬스터 증가, 그리고 마법 몬스터 증폭 2개랑 보스 2마리, 요거는 내가 반드시 가지고 돌고 싶고, 근데 나는 원소 반사랑 물리반사, 흡수 불가는 못 돈다 하면은 기존의 이제 맵모드 정규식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을 작업을 했었어야 됐었어요. 그래서 기존 방식대로 일단 먼저 해보면은 만약에 이제 여기서 희귀몬스터 증가, 그리고 마법 몬스터 증폭, 그리고 보스 2마리, 그리고 2개 선택해가지고 정규식 만들어진 거 복사해서 한번 거르고, 일부러 보기 편하게 일단은 이쪽에 좀 걸러놨는데 여기는 8모드니까 신경 쓰지 말고 여기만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제 걸러놓고 나는 여기서 뭐 반사나 흡수 불가는 빼고 싶어 하면은 이렇게 따로 빼놓은 다음에 다시 리셋 시켜놓고 물리반사, 원소반사, 그리고 흡수불가 따로 이제 또 복사해가지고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이제 얘네들은 내가 못 도네 해서 빼고 이제 돌았어야 됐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거를 한 번에 할 수 있게끔 업데이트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사용을 어떻게 하나 보면은 일단은 이제 내가 돌고 싶은 모드는 그냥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2개랑 아까랑 똑같이 뭐 보스 2마리, 그리고 희귀몬스터 증가, 그리고 마법몬스터 증폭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이제 요 버튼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외할 맵모드 선택하려면은 이제 얘를 체크를 하고, 그래서 얘를 체크를 한 다음에 내가 이제 제외하고 싶은 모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소 반사들 그리고 물리반사 이렇게 색깔이 아예 바뀌었죠. 빨간색으로. 그리고 흡수 불가도 선택을 하면은 한 번에 내가 이제 가고 싶은, 돌고 싶은 맵모드랑 제외할 맵모드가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복사를 해서 쓰면은 바로 제외가 되는 게 보이죠. 그럼 이렇게 해서 그냥 내가 돌고 싶은 거 이렇게 다 걸러지니까 한 번에 처리를 해서 돌 수 있게끔 이제 정규식 아예 변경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이제 변경된 거대로 잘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좀 구분하기 편하게 색깔 들어오는 것도 이제 내가 돌 거는 검정색으로 들어가지게끔, 그리고 제외할 모드는 빨강색으로 들어가지게끔 해놨으니까 그거 잘 보고 선택해서 쓰시면 되고, 그리고 8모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8모드도 원래 기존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무리 규모 35 잡아놓고, 그리고 내가 돌고 싶은 거 뭐 이게 돌고 싶고, 그리고 뭐 보스 2마리 돌고 싶고, 그리고 희귀 몬스터 증가, 마법 몬스터 증폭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한번 거르고, 그럼 내가 이제 돌고 싶은 게 요렇게만 있으니까 이거 다 치워놓고, 이렇게 치운 다음에 내가 돌 거는 요렇게만 할 거니까 여기서 나 근데 반사는 못 도는데 하면은 또 이제 두 번 작업했단 말이죠. 다시 리셋 시켜놓고 반사 두 개 복사해가지고 난 이거 못 도니까 팔아야지 해서 이렇게 빼고 얘네들만 이제 따로 돌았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얘도 그냥 한 번에 만들 수 있게끔 무리 규모 넣어놓고, 그리고 내가 돌고 싶은 거 순서는 상관없어요. 이제 제외할 거 먼저 제외해놔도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돌고 싶은 거 돌 땐 대신 체크는 풀어야겠지. 체크 풀고, 그 다음에 이게 똑같이 보스 2마리, 그리고 마법 몬스터, 희귀 몬스터 하면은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좀 이제 신경 써야 될 거는 이제 POE에서 들어가는 게 최대 글자 수가 50글자까지밖에 안 들어가니까 이거 넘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넘치면은 아예 이렇게 글자 수 초과 나오게끔 해놨으니까 그건 뭐 이제 잘 보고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만들고 복사하면은 바로 한 번에 걸러지는 거 보이죠? 그래서 아까는 이제 여기 있는 반사 같은 거, 이런 반사도 포함이 됐던 거를 한번 걸렀었는데 정규식을 아예 한 번에 만들어서 될 수 있게끔 업데이트를 해놨으니까 이렇게 이제 좀 세부적으로 맵모드 걸러가지고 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렇게 걸러서 하시면 되고, 이제 굳이 뭐 이렇게까지 나는 할 필요가 없다, 그냥 기존에 쓰던 대로 쓰겠다 하면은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좀 이제 변경된 부분이 요거 수량이랑 무리 규모 처리 방식이 좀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원래 기존에는 그냥 OR 연산이 됐었거든요. OR로 연산이 돼가지고 내가 만약에 수량하고 무리 규모를 100하고 35를 그냥 넣었어. 넣었으면은 수량 100 이상인 거 다 나오고, 그리고 무리 규모 35 이상이 다 걸리게끔 만들어져 놨었는데, 이제 업데이트된 이후로는 이 두 개가 각각 걸러지는 게 아니라 둘 다 만족하는 것만 걸러집니다. 둘 다 만족하는 것만 걸러져가지고 100 이상이면서 무리 규모가 35 이상인 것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좀 간단하게 구경을 해보면은, 그래서 수량을 100을 넣고 무리 규모 35 넣어서 복사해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이라이트 뜨는 게 안 들어가는 거 보면은 얘네가 이제 보면 수량이 이제 100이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안 잡히죠 지금. 그래서 뭐 이렇게까지 솔직히 쓰는 사람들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세세하게 만들어 놓진 않았는데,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쓰는 사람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ND 연산에서 OR 연산으로 바뀌었다는, 아, OR 연산에서 AND 연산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런 거는 좀 참고를 해두고, 혹시나 이게 나는 요거를 AND로 연산을 하고 싶기도 하고 혹은 OR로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내가 이거는 만들까 말까 하다가 굳이 이렇게 쓰는 사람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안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필요한 사람들 있으면은 추가적으로 구현을 해 놓을 테니까 혹시나 필요하면 얘기를 해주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요 정도만 하면은 맵모드 정규식은 웬만한 거 다 걸러지기 때문에 더 이상 업데이트는 크게 할 계획은 없습니다. 크게 할 계획은 없고 그냥 버그나 이제 그런 거 있으면은 그때그때 그냥 버그 수정만 할 예정이니까 그렇게들 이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더 이상 업데이트는 이제 진행은 안 할 거고, 이 이후에 이제 정규식처럼 이제 한글화 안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내가 필요해 보이는 거는 직접 찾아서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사이트에 추가적으로 이제 기능들 같은 건 더 추가할 예정이고, 정확하게 이제 어떤 걸 내가 추가할지는 결정을 안 했기 때문에 뭐 필요해 보이는 거나 이런 거 많이 사용한다 싶은 것들은 이제 얘기해주면은 개발하는데 참고할 거고, 그리고 이제 나도 POE를 한지 그렇게 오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기능만 말하면은 내가 어떻게 구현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기 때문에 좀 이제 참고할 사이트라던가 그런 것도 좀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거 참고해서 이제 짬나는 대로 만들어서 추가적인 업데이트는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 잘들 사용하시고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뭐 이제 댓글이나 얘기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끝!